저 여러 가지 소식이 있는데 일단 업데이트 소식부터 전달을 해드릴게요. 1월 13일에 배포된 깜짝 무료 업데이트 소식입니다. 바로 미국의 명품 브랜드 코치와의 콜라보레이션인데요. 이번 업데이트는 유료팩이 아니고 기본 게임 업데이트로 모든 유저들에게 무료로 제공됩니다. 이번 업데이트에는 코치의 실제 컬렉션에서 영감을 받은 5종의 새로운 심 만들기 카스창 아이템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남녀 공용으로 입을 수 있는 루즈 핏 청바지, 몰스킨 바지, 편안한 스타일의 relax fit 티셔츠가 있고요. 여성 체형 전용인 heritage 블루종 재킷, 그리고 아주 트렌디한 디자인의 남녀 공용 varsity 재킷과 소호 스니커즈도 만나볼 수 있습니다. 건축 모드에도 코치 콜라보레이션 템이 조금 있는데요. 먼저 코치의 시그니처 가방인 브루클린 백이랑 태비백이 장식 아이템으로 추가되었습니다. 이번 업데이트의 가장 큰 특징으로 코치 트라바 트렁크라는 게 생겼는데 이 트렁크가 단순히 장식용이 아니에요. 사랑팩에 있는 의상 트렁크랑 비슷하게 작동을 하는데요. 심이 이 트렁크를 선택하면 옷을 갈아입거나 인벤토리에 넣을 수 있는 것은 물론 코치에 미리 설정된 세 가지 의상을 바로 입어볼 수 있는 기능도 있습니다. 재미있는 점은 또 어떤 의상을 선택하느냐에 따라서 심에게 특별한 버프가 생긴다는 건데요. 의상 스타일에 따라서 각각 자신만만함, 유혹적임, 장난스러움 상태가 된다고 합니다. 이 업데이트를 접한 커뮤니티의 반응은 조금 냉소적이에요. 한 유저는 아이템은 꽤 귀엽지만 게임 안에 영어 단어가 그대로 들어가는 게 거슬린다. 무료인 거는 좋지만 Simlish로 되어 있어야 한다면서 몰입을 방해하는 로고 문제를 지적하기도 했고요. 또 다른 유저는 또 심즈가 너무 많은 브랜드랑 콜라보를 하는 현실을 좀 비꼬았어요. 최근에 스펀지밥도 있고 스타워즈도 있고 좀 많긴 많았죠? 내 심들이 맥 아이라이너를 그리고 로지텍 헤드셋을 끼고 모스키노 바지에 미연디스 속옷을 입고 베이비 아리엘과 함께 바투로 여행을 떠나기 전에 게살버거를 만들고 매스 이펙트 모자를 쓰고 파이널 판타지의 녹티스처럼 차려입은 남자친구를 만난다. 그러고는 스테판 쿡 치마로 갈아입고 그로구 동상을 보면서 웬즈데이 춤을 추겠네. <laughs> 이렇게 하니까 되게 많아 보이죠? <laughs> 자, 그리고 코치 콜라보레이션 말고 또 한 가지 소식이 있습니다. 이거는 뭐 조금 알고 계신 분들도 많을 것 같은데 심즈4의 21번째 확장팩 로열티 앤 레거시에 대한 상세 정보예요. 자, 이번 확장팩과 관련해서 여러 가지 루머들이 좀 많았는데 트위터에서 유명하신 분인가 봐요. 이분이 어떤 약속을 했었나 봐요. 그래서 약속대로 정보를 공개한다면서 세 가지 핵심 내용을 폭로를 했는데요. 첫 번째는 심즈4의 주요 콘텐츠는 이제 끝났다는 것입니다. 이번 21번째 확장팩 이후로는 오직 업데이트와 키트만 기대하라면서 이번 팩이 심즈4의 사실상 마지막 대형 확장팩이 될 것이라는 루머를 전했습니다.
두 번째는 이번 확장팩은 왕실에 초점을 맞추고 있으며 세 가지 종류의 왕국이 등장하는데 그중 하나는 아프리카를 기반으로 한다고 밝혔습니다. 세 번째는 이제 조금 안타까운 소식일 수도 있는데 원래 개발팀은 완전히 새로운 아프리카 테마의 월드를 무료로 배포할 예정이었지만 알 수 없는 이유로 취소되었대요. 취소된 이유에 대해서 또 다른 소식통이 맥시스는 수년간 아프리카 기반의 월드를 만들고 싶어 했지만 EA 고위층이 문화적으로 특정되지 않은 약간 모호한 월드가 조금 더 잘 팔린다고 판단을 해서 반대했다는 뒷배경을 전하기도 했습니다. 결국 이렇게 취소된 아프리카 월드의 일부 아이디어만 이번 확장팩에 흡수돼서 나오는 것으로 보입니다. 이러한 루머들이 도는 와중에 확장팩의 이름이 공식적으로 확인이 되었는데요. 이게 또 다름 아닌 한국에서 유출된 정보였어요. 신기하죠? 한국게임물관리위원회 웹사이트에 게임 심의 결과가 올라오면서 그동안 막 왕국팩이다, 로열티팩이다 막 이렇게 소문만 무성했던 Royalty and Legacy라는 확장팩 제목이 사실로 드러났습니다. 심의 내용에는 플레이어가 귀족이 되어서 오랜 왕조를 건설할 수 있는 심즈4의 21번째 확장팩이라는 구체적인 설명까지 적혀 있어서 사실상 루머가 진짜였던 걸로 밝혀졌어요. 이후에 공식 마케팅도 본격적으로 시작되었는데요. 1월 10일에 공식 티저 웹사이트가 공개되었는데요. 심즈한테서 온 편지라는 제목의 웹사이트였어요. 여기서 비밀 코드를 입력하면은 개발팀이 보낸 편지를 볼 수 있었습니다. 더 심즈에서 가장 의미 있는 순간들은 종종 계획하지 않은 것들입니다. 그러한 순간은 소소한 변화 속에서 펼쳐집니다. 예상치 못한 방향으로 흘러가는 이야기, 생각보다 오래 영향이 남는 선택, 상상했던 것 이상의 무언가로 서서히 변해가는 마을 등 귀하가 창조한 삶과 빚어낸 세계 덕분에 이 공간은 유쾌하고 개인적이며 가능성으로 가득 차게 되었습니다. 땅의 저편에서도 귀하의 영향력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그것은 단순히 하나의 행동이 아니라 호기심과 배려, 그리고 적당한 혼돈 속에서 계속해서 성장해 나가는 이야기의 일부입니다. 새로운 장들이 시야 너머에서 기다리고 있지만 내부의 본질은 여전합니다. 들려줄 이야기, 탐험할 마을, 그리고 전혀 기대하지 않은 순간에 시작되는 전통들까지. 그러니 잠시 멈춰보세요. 지금까지 쌓아온 곳을 찬찬히 즐기세요. 표면 아래에는 항상 더 많은 것이 끓어오르고 있으니까요. 유산은 앞으로도 계속됩니다. 자, 그리고 이 편지 맨 밑에 클릭해서 비밀 알아보기를 클릭하면 이런 문구가 나타납니다. 양초로 비밀 편지를 찾아보는 건데요. 권력을 추구하려면 신중해야 합니다. 다음 행보를 현명하게 계획하세요. 누가 지켜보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모든 것이 1월 15일 오전 8시 태평양 시간대에 공개됩니다.
글씨체가 가짜 사이트 같긴 한데 진짜 공식 사이트고요. 특히 흥미로운 점은 이 어두운 버전의 웹사이트에서 C가 왔다감, C 다녀감 이런 문구가 발견됐다는 거예요. C 하면 누구 생각나세요? 우리 심즈 유저들은 이게 심즈 세계관의 되게 유명 인사인 코델리아 공주를 암시하는 것이라고 확신을 하고 있습니다. 코델리아 공주 왕족이랑도 관련이 있고 공주시니까 그래서 맞는 것 같아요. 그리고 사이트에서 발견된 해마와 닷, 칼과 나무, 꽃 모양 등 세 개의 문양은 앞서 유출된 세 가지 왕국을 상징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바다 왕국, 그리고 무슨 전투 왕국, 그리고 남부대공 같은 약간 그런 화사한 왕국, 이렇게 세 개인가 봐요. 한국 시간으로 오는 1월 16일 얼마 안 남았는데 새벽 1시에 공식 트레일러를 공개하겠다는 발표가 나왔고, 이제 왕좌를 고르는 심의 모습이 담긴 짧은 티저 영상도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제 왕국 건설 챌린지 공식적으로 할 수 있게 되는 게 아닌가 싶어요. 자, 그러면 오늘 알려드릴 소식은 여기까지고요. 그럼 안녕!